구글에서 스티치라는 도구가 나와서 디자인을 만들어 주는데요. 한국어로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시간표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피그마에서 가져올 수 있게 앱으로 만들어 줬네요. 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알려주는 선생님 코난쌤입니다. 구글에서 스티치라는 도구가 나와서 바로 디자인을 만들어 주는데요. stitch.withgoogle.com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내가 만들고 싶어 하는 디자인을 넣고 generate design을 하면 바로 디자인을 만들어 주는데요. 개인적인 포토 라이브러리, 피자 쿠킹 에디터 사이트, 모바일 웹페이지나 PC 웹페이지 만들 수 있고, 자, 저는 시간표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피그마에서 가져올 수 있게 앱으로 만들어 줬네요. 한국어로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고교 학점제에서 출석 체크하기가 좀 어렵다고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매시간 들어오는 선생님들이 체크한 내용을 불러올 수 있게 하고, 뭐 필요하면 그걸 쓰고, 그렇지 않으면 체크가 안 돼 있거나 뭐 그렇지 않으면 담임이 임의로 체크할 수 있게 또 수정도 할 수 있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실제 도구를 만들진 않아요. 그래서 디자인만 하기 때문에 디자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시간표나 출석 체크 현황 등등을 제가 요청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더니 먼저 첫 번째 화면은 시간표 화면이네요. 그래서 과목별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좀 불편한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출석 체크, 학생들에 대한 출석 체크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하려면 학생들의 그 사진과 이름이 매칭이 또 돼야 돼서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한 번에 한 페이지에 더 많이 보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석 현황, 네, 개별 학생들이 개별 교사가 기록한 출석 현황 대시보드가 되어 있는데, 대시보드는 굳이 필요 없고 한 번에 딱 들어올 수 있게 하고, 한 반에 한 시간 동안 한 출석을 들어올 수 있게 하고 요약해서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담임 교사가 여기 나와 있네요. Summary. 그리고 여기에서 선택해서 찾을 수 있는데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주소록 상태는 불편하고 좀 더 깔끔하게 바꾸면 좋을 것 같고요. 출석 결과 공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원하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원하는 디자인은 아니고 앱 디자인을 했는데 이렇게 만약에 잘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피그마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여기 attendance 이 부분을 카피를 해서 피그마로 한번 열어볼게요. 디자인 눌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복사하면 이제 바로 컨트롤 V에서 가져올 수 있고, 가져온 거 내용들 요소 하나하나를 여기서 열어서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하나하나 수정이 됩니다. 피그마 내에도 이런 비슷한 플러그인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하도 요즘에 인공지능 쪽으로 많이 개발이 되다 보니 그전에는 이런 것들이 되게 신기했는데 이제는 뭐 그렇게 신기하지는 않습니다. 보면은 뭐 UI 관련해서 UI generator 이렇게 검색을 하면 뭐 많이 나오죠. AI UI generator, 네, generator animated UI motion 뭐 등등등 많이 나옵니다. 다만 이거는 Figma를 모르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쉽게 테마 수정이나 이런 것도 바로 된다는 거. 그래서 mockup 디자인 같은 거 할 때 좋을 것 같고요. 또 만약에 빠르게 landing page를 만들고 싶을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웹으로 만들어서 만약에 이 부분을 웹으로 바꿔달라고 해볼게요. 웹으로 바꿔줘. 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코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코드를 복사해서 ChatGPT 같은 데다가 넣어서 실제로 디자인할 수 있겠죠. Gemini가 잘 돼 있으니까 Gemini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캔버스 누르고 코드 블럭에다가 이렇게 넣고 정말 <laughs> 간단하게 돌아가도록 구현 go go 이렇게 쳤어요. 이제 성능이 좋아지면서 프롬프트 뭐 대충 써도 잘 알아듣는 그런 시대가 왔어요. 그 사이에 저는 스티치에서 디자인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테마 바꿨더니 이걸 또 하나하나 적용을 해주고 있네요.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 생성을 하고 있네요. 아이, 좀 답답하게. 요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넣고 웹으로 하고, 사용자 query가 좀 부족하면 한 번 더 이렇게 요청을 하더라고요. 아마 사용자가 자연어로 이렇게 제어를 하다 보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요청하도록 내부적인 prompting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눌렀을 때 네, 이렇게 클릭이 되게끔 코드를 만들었네요. 그쵸? 그러면은 와, 이제 스티치에서 디자인해가지고 구글 Gemini로 붙여넣기 해서 바로 쓰면 될 것 같아요. Figma는 됐고 좀 기다렸다가 새 파일로 해서 새 채팅으로 해보겠습니다. 정말 인공지능을 사용하면 이제 일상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오는 것 같습니다. 단점은 아직 좀 느리다는 거. 한국인의 속도에 맞추려면 좀 더 빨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 눌렀을 때 이제 하나하나 입력되도록 하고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름도 지어줬네요. EduCheck, EduTrack. 왜 두 개가 이름이 다르죠? EduCheck 세 개를 가져왔으니까 이 세 개 코드를 동시에는 못 가져오나요? 코드 복사. 코드 복사가 아, 이건 edit이고 코드 복사, 코드, copy code 붙여넣기, 그리고 두 번째 copy code 붙여넣기, 또 세 번째 copy code 다시요. copy code 붙여넣기. 지금 디자인 보면 날짜 지정하고 여기서 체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유 어떻게 할 건지 화면인데 아래 설명을 보고 기능을 추가해줘. 그리고 한국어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설명 땡땡 중괄호로 쓸게요. 요거 아까 했던 프롬프트를 요거 참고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해보고 기다려보겠습니다. 캔버스 안 눌렀다. 네, 요거 잠깐 멈추고 캔버스 딱 누르고 다시 제출할게요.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드는 생각에 사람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결정을 내리는 게 있고, 그리고 깊게 생각하고 결정하는 경우 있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그냥 빠르게 생각하는 걸 시스템 1이라고 하고, 깊게 오래 생각하는 걸 시스템 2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시스템 1은 약간의 heuristic, 좀 편향이 들어가죠. 편향이 들어가고 좀 쇼컷을 찾는데, 뇌가 그렇게 시스템 1이나 시스템 2를 둘 다 써야 정상적으로 돌아간다고 해요. 너무 깊게 생각하면 뇌가 지쳐서 녹아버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인공지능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시스템 2로 깊게 생각하도록 하면 좋은데, 그럼 토큰이 너무 많이 쓰이니까 일부는 시스템 1으로 빠르게 표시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또 시스템 2 깊게 생각해서 결과를 또 만들 수 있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렇게 하려면 딥 리서치 같은 거 켜주면 더 깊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도 사람도 집중할 수 있으려면 어느 공간을 좀 특정 공간으로 제한을 두거나 아니면 주변 환경을 좀 정리를 하잖아요. 몰입을 위해서는 좀 그런 환경적인 부분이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딴소리 해봤고요. 다 지금 만들고 있는데 Firebase, Firestore 데이터베이스 연동을 위한 과정과 로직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Firebase를 연동 딸깍하면 될 것 같은데 아직 그건 제공하지 않고 있으니까 조금 그건 아쉽고요. 다만 이제 코드가 너무 구식이에요. 물론 뭐 출석부 만드는데 요란한 코드를 작성할 필요는 없습니다. 열기 하나하나씩 만들었네요. 열기 눌러서 미리 보기. 지금 만들고 있나요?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미리 보기가 안 돼요. 끝났는데. 네, 좀 더 기다려보죠. 여기가 대답 생성 중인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코드는 한 500줄 정도 되는 코드로 되어 있고, 코드 살펴보면 과목이 이렇게 하드 코딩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아마 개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헤드 부분을 이렇게 닫을 수 있고, HTML의 body 부분에 내용이 들어가는데 지금 뭐 클래스나 이런 거 별도로 CSS를 안 뒀기 때문에 굉장히 좀 복잡하죠. 정말 이런 걸 다 일일이 노가다로 작업을 했고, 그리고 스크립트 기능적인 부분 보면은 여기에서 Firebase랑 연동할 수 있게 여기 이렇게 넣었으면 hard coding 했네요. 정말 이거 넣으면 안 되겠죠. HTML 열면 바로 나오니까 이거 넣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되겠죠. 정말 보안은 생각 없이 막 코드를 짜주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막 데이터 불러와야 되는데 mockup으로 막 만들었죠. 인공지능으로 vibe coding 하면은 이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그래서 코드 모르고서는 막 코딩 하시면 이제 막 키 같은 거 다 노출하고 큰일 날 수 있어요. 네, 출석부 3학 1반. 아, 오류 났네요. 우선 이거 오류 났네요. 뭐가 좀 안 되네요. 출석부 선택 선택 수정 모드? 수정 모드 뭐지? 뭔가 안 되고요. 디자인은 되게 잘 나왔는데 한 번에 이렇게 공유하기 짱 하면 공유되게끔 컨셉은 좋은데, 아, 컨셉 진짜 좋은데, 컨셉 진짜 좋은데 아쉽네요. HTML로 만들었는데 요거 수정하기 편하게, 기능 추가하기 편하게 좀 바꿔야 될 것 같고, 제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전체 사이트, 전체 코드를 하나로 통합해서 기능을 구현하면 좋겠는데 지금 hard coding 된 부분들 다 지우고 데이터베이스 연동을 가정해서 다시 만들어줘요. 자, 통합된 코드를 이제 생성해 달라고 요청했더니 다시 만들고 있고요. 디자인 바로바로 해주는 거 너무 좋고요. 기능을 구현할 때는 연동해보니까 아직 잘 안된다. 뭐 커서에 넣거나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해보면 될 수도 있겠죠. 네, 이상 뭐 되게 깔끔한 디자인을 만들어줘서 스티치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입니다. 아, Gemini 2.5 프로를 쓰면 더 잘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프롬프트 가이드도 있네요. 아이디어 이제 high level로 할 건지 아니면은 디테일 프롬프트로 할 건지, 그리고 뭐 분위기로 디자인할 수 있고 화면별로 반복해서 네, 구체적으로 계속 말하라고 하네요. 특정 화면 기능에 집중하기, 원하는 의미 설명하기, 앱 테마 제어, 네, 분위기, 글꼴, 그리고 구체적으로 요청하기, Switch all product copy and button text to 어쩌고저쩌고 Korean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명확하게 하기. 이건 프롬프트의 기본 원칙이죠. 그리고 반복하게 하고 한 번에 하나만 바꾸고 UX UI 키워드, navigation bar, call to action button, card layout 이런 거 이제 UI, UX를 아시면 이런 게 익숙한데 또 그렇지 않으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구체적인 참조 요소 그리고 검토 및 수정을 통해서 네, 프롬프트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외에 자주 묻는 질문들 보면 네, 갈릴레오 AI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다. 네, 갈릴레오 AI를 디자인하는 뭐 그런 거거든요. 연동을 하면 되게 강력해지지 않을까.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냐? 네, 소유권 주장하지 않는데요. 한도가 50번인가? 50배, 350번, 총 400번 하네요. 포럼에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올린 게 나오겠죠? 핫. 근데 보면 없네요. <laughs> 지금 정말 없습니다. 아직은. 네, 초기 앱이니까 지금 만들었는데 제미니에서 다시 요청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출석 저장 한번 눌러보고 담임용 출결 데이터 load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보고서 보내기, 시작일, 종료일. 네, 이제 이런 세 개 코드를 하나로 합쳤고 아이디나 이렇게 만들었고요. 제미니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mockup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지금 이상으로 스티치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